안녕하세요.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 해외뉴스, 외신뉴스 전해드리는 펭귄펭귄이고요. 네, 지금 보다가 뭔가 좀 훈훈한 뉴스를 찾아서 전해드리려고 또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봐요. 네, 로이터 통신이고요. 네, 제목 볼게요. Ford, Ford 아시죠? 자동차 회사잖아요. Ford joined 3M. 예, 3M은 그 우리 포스트잇 3M 있잖아요. 네, 그거. 그다음에 GE, GE는 그 가전제품 만들고 하는 그런 회사죠. GE to make ventilators and respirators. 이건 뭐냐면 ventilators라고 하면 이거 그 산소호흡기거든요. 그러니까 산소호흡기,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거는 인공호흡기예요. 네, 이거를 지금 포드는 자동차 회사인데 자동차 회사가 3M, 네, 포스트잇 만드는 회사죠. 네, 그 회사랑 GE 가전제품 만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회사들이랑 지금 같이 join해서 다 같이 참여해서 지금 산소호흡기, 인공호흡기 이런 걸 만든다는 기사가 나와서 너무 훈훈한 기사잖아요. 네, 일단 좀 영상 좀 볼게요. 이거는 그냥 <clears throat> 자막이 없고 그 다음에 뭐 G죠? 네, 에디슨 그런 게 없어서 지금 자막도 없고 내용도 없고 그냥 이렇게 화면만 있더라고요. 어쨌거나 이런 의료기기를 네, 저렇게 또 본을 떠서 그죠? 확인을 하시고 저기는 포드예요, 사실. 이 보면은 좀 볼까요? 잠깐만요.
GE Healthcare to expand production of much-needed ventilators each month to treat coronavirus patients. Some very good news there. Ford is also using its 3D printing factories to produce plastic face shields and respirator masks for healthcare workers.
볼륨이 좀 작아요, 이게. 네, 포드라고 나와 있죠. 아, 그 얼굴
More good news. Jim Hackett is the president and CEO of Ford Motor Company, and he joins us from Grand Rapids, Michigan, for his first TV interview about this crisis.
미시간에 그 포드 공장이 있거든요.
Good morning, Mr. Hackett.
Good morning. Thank you for having me.
So to paraphrase one
네, thank you for having me 이 말 정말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렇게 TV에서 이렇게 미국 워낙에 크니까 앞에 진행자가 있고 옆에 저렇게 영상으로 해서 진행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저렇게 했을 때 thank you for 뭐 good morning 누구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거기서 딱 바로 답하기로 thank you for having me 뭐 good morning 누구 이러고서 thank you for having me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해요. 네. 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식이겠죠?
of my favorite lines from Ford versus Ferrari, this is not the first time that Ford Motor Company has gone to war. You made
네, 이분도 지금 말씀하시길 자기도 뭐 포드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미국 사람들은 포드를 되게 좀 다르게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에는 우리나라 국산 차들 말고 그 우리나라 사람들 독일 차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뭐 일본 차는 또 정서상 지금 또 잘 안 타고 물론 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 또 일본은 우리나라 차가 없잖아요. 우리나라 차가 나갔다가 그 현대가 나갔다가 결국엔 철수하고 들어왔죠. 그리고 아무튼 일본은 우리나라 거를 사용을 안 하지만 우리나라는 여전히 일본 차를 타시는 분들은 타시고 여전히 일본 차가 가끔 보이기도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차도 타지만 좀 더 다른 거를 타고 싶다 그럼 보통 이제 독일 차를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해요. 일본 차도 있고 뭐 한국 차도 있고 그 다음에 유럽 차 당연히 독일 차, 뭐 그 다음에 뭐 유럽 다른 차 뭐 볼보라든가 뭐 그런 차도 있고 하지만 여전히 그 미국 차가 엄청 강세예요. 그리고 미국 차에 대한 그 자부심이라는 게 좀 있어요. 미국이 워낙에 크고, 그러니까 크고, 그러니까 쟤네는 또 공간도 엄청 넓고 하니까는 뭐 실속형으로 일본 차, 뭐 가격을 생각해서 뭐 가격이나 또 어떤 저런 그런 그냥 실속형 데일리 차로 좋은 걸로는 일본 차나 한국 차를 많이 타기도 하지만 그런 그 큰 차들 뭐 SUV라든가 아니면 트럭, 걔네가 말하는 그 트럭은 그냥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트럭이 아니라 그 SUV처럼 생겼는데 뒤에 이렇게 뚫려 있고 아무튼 그런 트럭을 되게 선호하는데 그런 면에서 포드 그리고 우리랑 생각하기 다르게 또 마력 같은 걸 볼 때도 아무튼 포드가 되게 튼튼하고 미국에 잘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기네 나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굉장히 포드에 대한 그 좀 뭐랄까 뭐 좀 자부심 같은 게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면은 딱 있어요. 포드를 타는 사람들은 그 다른 나라 차 탈 아예 쳐다도 안 봐요, 정말. 우리나라에서는 독일 차 탄다 그러면 오, 막 이제 좀 그렇게 보는데 물론 미국 내에서도 독일 차를 되게 좀 좋은 차, 좀 더 프리미엄급 차로 보기도 하지만 그래도 그 차를 보는 눈 자체가 우리랑 굉장히 좀 다른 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좀 약간 부의 상징? 이런 것도 되기도 하고, 물론 미국에서도 그렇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에서는 차가 없으면 아무데도 못 가기 때문에 굉장히 대도시 살지 않는 이상은 대도시에 살아도 다 차는 있고, 그러니까 차라는 게, 제가 처음에 미국 가서 느꼈던 게 차는, 미국에서의 차는 뭐 부의 상징도 될 수 있겠지만 어떤 나의 그런 걸 과시할 수 있는 뭐 재력 과시 뭐 그런 것도 될 수도 있겠지만 차는 정말 신발이구나. 신발 신지 않고 우리가 밖에 못 나가듯이 미국에서는 자동차가 없이는 밖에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 그래서 뭐 차를 한 집에 몇 개가 있어도 그게 뭐 대단히 대단한 그게 아니고 우리는 집에 차가 몇 대다 그러면 오, 잘 사나 봐. 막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지금은 좀 다르기도 하지만 근데 이제 뭐 예전에는 정말 차가 집에 없을 때도 있었고 집집마다 차가 없었던 시절도 대한민국이 있었었고 그 우리는 차가 없어도 개개인의 차가 없어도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대중교통이 너무너무 잘 발달돼 있고 또 모여서 다 살고 있고 인구 밀도도 높고 하니까 환경 자체가 굉장히 다르긴 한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차가 없으면 정말 자기 동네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자기 동네 진짜 자기 집 앞을 나갈 수도 없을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차는 그냥 아, 신발이다. 제가 느낀 미국의 자동차는 아, 신발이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냥 차 그런 식으로 그런 신발을 <laughs> 계속 어려서부터 뭐 16살 뭐 그때부터 뭐 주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16, 17 뭐 그때부터 뭐 그냥 다 그 자동차 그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살아오기 때문에 자기 첫 번째 차는 뭐였고, 그러니까는 10대들이 가질 수 있는 차들이 뭐 좋은 차일 수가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냥 굴러만 가면 이제 타고 이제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 차 정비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리고 차 커스텀 하는 거, 그냥 이렇게 튜닝하고 이런 거 뭐 그런 거에 엄청 발달된 문화가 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 그런 거에 대해서 그 추억이나 자기의 그런 기억이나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엄청 오래된 차를 버리지도 않고 계속 놔두면서 쓰지도 않는데 차가 그냥 garage에 있어요. 그냥 이렇게 차고에 계속 있으면서 그냥 차 그냥 집에 몇 대가 있어도 쓰지 않는 차, 아주 가끔씩 쓰는 차, 뭐 그런 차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시간 될 때 그거 그냥 열어서 그냥 좀 고쳐서 또 타고 나가기도 하고, 그런 거가 좀 달라요. 그래서 오래된 차를 가지고 있는 거는 완전 그냥 뭐, 내 인생의, 내 추억의, 내 인생의 한 부분으로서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도 못 버리는 물건이 있듯이 쟤네는 워낙에 공간을 넓게 쓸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걸 놔두면서 그러면 이제 그게 또 이야기거리가 되고 그 차를 타고 나갔을 때 사람들이 오, 이제 한마디씩 하는 거죠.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이제 친구네 집에 이제 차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것도 물어보고 저것도 물어보고 이제 그랬는데 어떤 날은 막, 차 너무 좋다. 막 이제 차 칭찬을 되게 많이 해요, 사람들이. 그런 문화가 굉장히 발달이 돼 있고, 그러면서 차 얘기를 하고, 이제 그러다 보면 자기 인생이 나오고, 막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를 되게 좋아라 하거든요. 암튼, 그냥 그렇게 조그만 그런 스몰 토크을 하기 되게 좋은, 그냥 수다 조그만 아무것도 아닌 화제를, 아, 우리도 그냥 지나가 나오고 날씨 되게 좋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듯이 뭔가 그러기에 딱 좋은 주제가 차예요, 미국에서는. 그래서 차를 조금만 알면은 얘기를 하기 되게 좋은 조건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뭐 상대방이 그렇게 말을 걸었는데 내가 할 말이 없어 쭈뼛쭈뼛 했으면 좀 약간, 좀 뭔가 좀 약간 그렇게 될 수도 있는 분위기가? 근데 아무튼 좀 더 볼까요? 네.
Airplanes and military equipment during World War II. Now in the war against
예, 지금 보니까는 저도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됐는데, 이 포드라는 회사가, 네, 그 2차 대전 때 뭐 여전 그 뭐지 그 군대에 어 military equipment라 그랬잖아요. 네, 그렇게 군대 그런 거를 많이 또 지원을 해주고 이렇게 했었나 봐요. 그래서 약간 좀 놀랬어요. 그런 또 나라가 그렇게 필요로 하다고 느꼈을 때 그렇게 국민으로서 그냥 그러면서 이제 뭐 경영주로서 또 그런 걸 했었나 봐요. 그죠?
Virus. You're going to be making ventilators. So the big question is, how soon could we see ventilators roll off a line that was making Ford Explorers not too long ago?
네, 여기 보면 여기는 왼쪽에는 보면 지금 뉴욕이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미시간에서 뭐 이제 그 포드 공장에 있는 분이랑 얘기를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은 네, 이름에 포드가 들어가 있어요. 아, 잠깐만요. 보이나? 여기 보면 이름에 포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죠? 네, 자손인가 봐요. 윗대로 올라가면 처음엔 포드 자동차를 만드신 분이시겠죠? 네.
Ventilators to dramatically increase the capability they have to deliver these in numbers.
오, 소리 엄청 크네. 이건.
We're also working with 3M for air purifying respirators.
네, 3M이랑도 같이 일하고 있고, 그죠?
We're going to help them dramatically increase the production of those. And then in-house, we're also doing face shields,
Face shield라고 그러죠. Face shield.
trying to produce hundreds of thousands of
Face shield 아까 여기서 나왔던 것 같은데. 네, 여기 지금 3M 프린터가 있어가지고 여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네, 이런 틀을 넣고 이렇게 해서 뭐 얼굴에 쓰고 하시더라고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네. 그래서 이런 걸 또 의료인들에게 또 필요한 곳에 또 보내고 하는 어떤 그런 훈훈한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힘들 때 다 돕고 하듯이 미국에서도 포드라는 회사가 지금 3M이랑 그다음에 GE랑 이렇게 다 이렇게 협력해가지고 네, 저런 의료 장비를 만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게 지금 뉴스에 나와서 그냥 되게 훈훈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한번 찍어봤어요. 네. 포드 로고가 바뀐 게 있어요. 주르르르 있죠. 보이세요? 이 옛날, 그러니까는 1903년에 나왔네요. 네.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갔다가, 그죠? 지금 상태. 이게 지금 상태라고 하네요. 어? 나왔다. 아무튼. 그래서 미국은 역사가 우리에 비하면 굉장히 짧잖아요. 짧다 보니까 어떤 1903년부터 있어왔던 이제 회사인데 이게 굉장히 이제 미국다운 회사고 자기네 그 전통적인 굉장히 전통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얘기를 해보면. 그러다 보니까 어떤 또 이제 또 경영주로서 이제 또 경영진으로서 이제 또 생각을 할 때, 아, 우리가 뭔가 또 이런 뻔해 보이고 이런 멋진 일을 하면 참 좋겠다. 이제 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라가 힘들 때 또 이렇게 서로 돕고 무슨 또 이렇게 훈훈한 뉴스를 접하게 되네요.
어쨌거나 펭귄펭귄이었고요. 그럼 안녕할게요. 네, 전에 맞아. 그 샤프 한 달 전인가? 일본 샤프라는 회사에서 일본 샤프 회사 그 전자회사 거기서 또 마스크 만든다는 얘기를 보고서는 되게 신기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되나 봐요. 공장이라는 곳은 조금만 변형을 하면은 또 자기네들이 만들어 왔던 그 물건들이 아닌 다른 물건들도 그렇게 만들 수가 있나 봐요. 조금만 노력을 하고 변형을 하고 그러면은. 저는 잘 모르는 일이긴 한데 어쨌거나 되게 보기 좋네요. 이런 모습은. 그죠? 아, 네. 오늘은 그런 펭귄펭귄이 또 포드가 3M이랑 GE랑 협력해서 또 어떤 그런 의료 장비를 만들고 하는 어떤 그런 훈훈한 뉴스를 전해드렸어요. 펭귄펭귄이었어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 Bye.